가보자.
사만 개면은 쉽지?
방어 육.
방어력 가져가야지.
아, 방어가 그렇게 좋아? 공격이 더 좋지 않아? 일 순위가 방어, 이 순위가 공격력. 아, 육 좀 성나가는데. 아, 이런 거 호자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명중도 있잖아.
모자 자 지금?
첫 번째인데 육은 좀, 그지? 내가 봐도.
돌려.
돌려. 워호! 공공십 가져가고.
형들은 그러면 분당 사백만, 오백만씩 먹는 거야? 팔십 렙 기준 때?
방, 방어 칠 가져가고.
일반, 일반 필드에서는 삼백만.
분당?
응, 응.
근치 십육.
아, 나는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근치 십육도 가져가자. 이건 노랑이니까. 그지?
아, 이건 던전 기준이구나.
어차피 사,
이거 수치 잘 뜨면 가져가야 돼.
사 번 각인 솔직히 별로 맛없음. 보자. 각행시조 개빰. 나 사만 육천 개, 사만 육천 개 준비했다.
야,
모자랄지도.
방패관통 가져가.
가져가.
싸움 할 거면, 안 할 거면 버리고.
방패관통 가져가. 어따 씀? 아무 쓸모없는 옵션. 어, 싸움용으로 하나 만들어 놓을까?
싸움질 안 하면 필요 없지.
그냥? 잘 뜬 김에?
어떤?
근데 잘 뜬 건 아니지. 육십이 그건데.
방패 들고 있는 몹한테 안 들어가는 그건 알아서 하세요. 뻥투 좋죠.
돌려, 돌려.
삼십육. 별로기네?
돌려, 돌려.
안.
수치도 좀 높은 게 아닌데.
몇 가지인데 이거? 육십 가지.
육십까지야.
오케이.
내가 봤을 땐 이거 사백팔십이도 그냥 수치 높은 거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아. 회피 빼고, 지속 피해 빼고.
시죠?
어, 나 티저는 난 맞추고 싶긴 한데.
이거는 그냥 세팅을 맞춰야 되는 거잖아.
형, 삼 분, 그, 어, 무기만 바꿨을 때, 공리병.
응, 응,
십이짜리 끼었을 때 사백오십삼만 나오고, 십일짜리 공속 꼈을 때 사백구십만 나오거든?
물약 존나 많이. 참, 난 물약 필요 없는데, 형.
응. 무조건 공성인 거야, 그러면.
그러면 공속인 거잖아.
응.
그럼 여기서 이 테스트가 끝났어, 일단. 그러면은 탈 것을 또 바꿔보는 거야, 호문이랑?
그치. 호무는 거의 그냥 방관이 좋다고 보면 되고.
호문을, 호문을 지금 교복을 껴놨었거든?
나중에 물약이 도움이 된다고?
그럼 방간으로 끼고, 플래지 탈 것은 돼 있으니까, 여기서 그냥 방간만, 인형만 실험해보면 끝나는 거잖아.
아, 나중 생각해서.
응, 응.
오케이. 아, 이거 차이 많이 난다, 근데 경험치.
당연하지. 이 캐릭마다 스탯이 다 달라가지고 자기가 본인이 직접 테스트를 해봐야 돼.
음, 음,
누구는 지피가 높고 누구는 방관이 높고 다 다르잖아.
오케이.
음.
이거 근데 <clears throat> 일단 대충 하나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두 번째 페이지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와, 시종 없는 거 벌써 만 개 썼는데? 와, 사만 육천 개 준비했길래. 와. 와, 이거 그냥 대충 맞춰놔야겠다. 손 떨리기 시작한다.
꿀조 꿀조에 엄청 싸게 좋은 거 먹던데.
근치 십사. <clears throat> 방어십.
오, 방어시.
금명십.
오, 명중.
물에 칠? 하... 칠?
야, 야, 먹잖아.
약을 안 먹는데 무레가 뭐가 중요해요?
조용히 하세요.
야, 시전속도 나쁘지 않지 않아?
음, 별로.
야, 지속 피해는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맹, 맹독이나 이런 거 있어. 화상.
와, 안 뜨네.
아, 이거 초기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만 오천 개도 같고요.
물에 명중 말고 가져가려는데 저걸 돌린다고.
근데 사, 사에서 진짜 가져갔겠다.
오케이. 명중 흰 거라도 가져가라고. 와, 만육천 개 녹았고요. 금명 십삼 좋고.
어.
금명 칠?
가져가.
칠?
십씩 두 개 또 다 치자.
그래, 그렇다 치자. 팔?
그래. 아, 그냥 너가 다.
<laughs> 아, 좋다. 좋고요.
일단 하나 띄워놓고 두 번째 페이지 시작해.
음. 명중으로 가자. 이왕, 오! 와, 아니, 안 된다. 팔? 아, 근데 팔이 왜 이렇게 성나가냐?
아, 근데 너 이거 하나, 하나 만들어놔, 그냥.
일단 명중으로 만들어놔? 팔은 너무 성나가는데? 차라리, 차라리 물에, 아니, 진짜 여러, 초기화, 초기화 해야 될 것 같다, 아니야?
팔은 조금 상당하긴 하네.
형, 공이평. 삼, 호문만 바꿨거든, 반가운 호문으로.
응.
삼분의 오백만.
응, 응. 계속 오르는 거야, 그런 식으로.
회피 십칠? 존나 의미 없는 거 아니야?
그럼 이게, 그럼 이게 최적이라는 거지, 제일 많이 오르는 게.
그치, 거기서 이제, 뭐 이제,
할것, 할 것도 바꿔보는 거야? 저스티스로. 바꿔보고. 어.
명중에 회피가 맞아?
한번 해보는 거지.
저스티스의 명중 호문으로 바꿔보고.
응? 후보는 그대로 가야지, 방관으로.
호문도 그냥 바꿔서 저스티스로 바꿔서.
회피와 명중이 맞아요, 여러분.
회피는 돌려야지. 회피 안 떴을 건데.
오, 됐다.
야, 명중 십팔.
와우.
개잘 떴다.
녹는데, 근데.
이게 명중만 뜨냐, 씨. 다 명중이야.
누가 사, 명중. 이왕 간거 명중으로만 다 떠라.
그 명중 각인으로 하나 만들어도 되겠다.
이왕, 이왕 하는 거 명중으로 다 떠라. 씨, 왜 이렇게 안 떠? 좆됐는데?
근, 근이 안 되네, 근이.
방어사? 가자.
아, 내가 볼 때 이거 사팔십이 대충 쓰고 나머지 잘 뜨는 게 맞, 맞는 것 같아.
그 공 자체가 진짜 안 뜸. 명중 팔? <laughs>
명중 팔 조금.
아니야, 근데 가져, 가져가야 돼.
근데 사십오 번밖에 없어.
너 횟수 때문에 가져가야 돼, 이거.
금명 십.
야, 명중 진짜 많이 떴다.
방어 육, 육, 삼십팔 번 가져가겠다. 금공 십. 명중 구? 명중만 뜨는 것도 기술이야, 그럼. 삼십 번 남았잖아. 오, 됐다!
오와. 야, 명중
일단 명중각인 완성.
어.
구십이다, 구십.
명중 구십이야, 씨발.
명중각이 어떤데, 형님들? 명중에 미친 남자. 명중 구십짜리.
야, 말 하나, 말 하나 더 탔다, 이거.
응?
말 한 마리 탔다고. 명중.
말, 말 탔다, 형님. 투력 얼마 올라갔냐고. 가보자. 육백. 명중 잘 떴는데.
괜찮아, 근데 명중 거기 하나 있으면.
명중 존나 봐. 이십이 맥스인데 십육, 십구 떴어. 십팔 뜨고.
잘 떴다, 이거.
잘 떴다. 음. 그런 것 같아. 또 명중인데? 여기는 은공 가져갈까?
은공 해야지. 공, 공치 시작해야지. 공치.
근치?
아, 치명이랑 공격력 두 개 가져가는 거야지.
이거는 치명공, 치명하고 은공.
아니면 방어력 잘 뜨면은 방어랑 치죠. 네.
방어랑 시죠.
그 나중에 쟁용으로.
오케이.
형, 탈 것이 교체해봤는데 차이가 없어.
그거 없지. 나도 없더라고.
그러면
난 그래가지고 저스티스 그냥 없으면 유지력이 더 좋잖아.
아,
어.
왜? 몰라, 가봐도.
아, 확실히 근데 호무는 방가놈으로 가지고 가는 게 맞네. 그리고 무기는 십 공속 무기가 맞네. 차이가 엄청 크네.
가져가.
생각하?
요번에 좀, 좀 잘 가져가봐. 일 번 만들어놨으니까. 와. 뭐야?
그래, 그래.
목이 잡았어? 와, 근데 명중 몇시 올라온 거야 벌써? 목이 잡았어? 돌려보자 그럼. 가보자.
아, 근데 꽃잎에 여기는 움직이는 횟수가 없어서 그런지 물약을 좀 뭐, 좀 더, 좀 더 빨리 먹는다.
그런 건 차이 없을 텐데.
없어?
굴쿨 영 점 영영팔. 개쓰레기네. 와, 너무 아깝다. 아, 나 진짜 이거 초기화해라. 와, 아니, 명중 왜 이렇게 잘 뜨는데? 어? 됐다. 고급 하나 떴다 생각하자. 오, 금공 떴고. 여기서도 그냥 명중 십 이상 나오면 가져가자. 아까 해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 명중 떴네. 가져가고. 와, 명중 미친. 마공 십삼. 아, 명중. 명중 노예 되겠다 이러다가. 명중 십사.
하... 원공 십사, 근치 십이. 몰라, 일반 각이랑 뭐가 다른 건데 이거. 나도 모르겠다.
러시 한번 해야겠다.
투력은 높네. 구백팔십사짜리네. 방관통 뛰어가지고. 방패관통 돌려야 되겠지? 의미 없, 없잖아?
야, 이게 더 좋네. 앞에 거보다.
이 사팔십이에서 잘못 걸리잖아? 그냥 개빨림.
야, 이거 거의 종결 각인인데?
봉, 방어 하나도 없는데? 스무 번? 열 번?
절지 마, 절지 마. 어?
못 잡은 걸 수도 있어.
어. 뭘 절어.
방패관통 삼십삼.
뤼썰이 형. 명중 땡겨야지, 뭐해.
아, 뭐야 자기야? 명중 십칠 차이.
와, 근데 이거 형, 그- 이거는 근공이 삼십, 삼십칠이면 존나 높은 거 아니야?
많이 없어.
아니, 공구 되게 잘 떴어. 높게. 명중도 수치가 높고.
담배형 때릴 때 쓰라고. 관통 각인은 방패 관통으로 세 개 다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 명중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결국엔 형 이거? 마지막 거?
물에도 괜찮아.
아, 그래?
와, 형, 다섯 번인데 건들지 말자.
어, 다섯 번 애매한데?
어, 그냥 이대로 가.
야, 명중 몇이야? 구십, 구십일이야.
십사에 오십, 구십, 구십, 와.
앞에 게, 앞에 게 구십이었는데?
야, 이건 공격력이 삼십칠에 치명타 이십이 있잖아.
아니, 이거는 그럼 필요 없는 각인이 됐네?
응, 그거 갈면, 그거 없애버리면 되지, 이거는.
공격력 십이다, 야, 씨발, 이거는.
아, 이건 필요가 없어졌네?
이거,
그치, 이거는 일 번, 어, 금공이,
이건 수치가 너무 잘 떴구나, 전부 다.
그러니까, 수치, 수치가 이거 사기야.
금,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종결인데, 이거는?
근치 이십, 이십 끝 아이가, 이거. 맞지? <laughs>
응, 맥, 맥스로 떴잖아.
아니, 근치 이십이 끝인데 근치가 이십 뜨고.
저게 세- 한 세 칸짜리인데, 하나가.
잘 나왔네.